삼월 이십팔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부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아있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구 장 후반부로부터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여정의 방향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있으며 그 가운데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말씀을 전하실 때 많은 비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핵심 주제가 모두 회개와 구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잃어버린 백성을 찾아 구원하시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그럼 이 회개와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종교 지도자들, 즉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이것이 자신들의 수고와 노력으로 되어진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회개와 구원에 이르는 것은 수고와 노력이 아닌 은혜로 되어지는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 기록된 세 개의 비유, 양, 잃은 양을 찾는 비유, 드라크마를 찾는 비유, 탕자의 비유, 이 세 개의 비유 모두가 회개와 구원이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 누가복음 십육 장에도 두 개의 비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이고 두 번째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 함께 나눈 불의한 청지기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청지기는 주인의 소유를 낭비함이 발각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는 것이 아닌 더 악한 불의를 저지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더 놀라운 점은 그 주인이 잘못을 한 청지기의 불의를 보고 칭찬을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해할 수 없는 주인의 반응을 보며 불의한 청지기의 좋은 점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청지기의 불의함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은 칭찬하였기에 무슨 이유로 칭찬을 한 것인지 청지기의 행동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살펴보아도 이 청지기의 불의한 재물로 자신의 노후를 준비하려는 잘못된 모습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이 비유를 통해 드러내려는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옳지 못한 청지기가 아니라 이런 못되고 악한 불의한 청지기를 용서하고 받아주시는 주인의 긍휼과 은혜입니다. 십오 장 이후 기록된 비유 이야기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잃어버린 것을 찾는 주인의 열심과 찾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노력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의 모습이기도 하죠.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날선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지만 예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범주에는 이 바리새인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된 후 이스라엘 민족은 계속해서 타 민족의 지배 영향 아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잠깐 유다가 독립을 가졌던 시대가 있었는데 주전 백육십팔 년경쯤 그리스의 안티오쿠스 사 세의 폭정에 대항하여 당시 제사장 마다디아가 저항운동을 일으켰고, 이 저항운동은 그의 아들들이 계속 이어갔는데 이를 마카비 혁명이라고 합니다. 이후 마카비의 후손들을 중심으로 하스모니안 왕조가 세워지는데 이때 많은 서기관들과 랍비들을 중심으로 바리새파가 형성됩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이방인의 지배를 받은 것은 과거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 해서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로서 율법을 이해하고 철저히 지키며 영적 정결함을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에 어긋난 사회의 부도덕한 문제가 있을 때는 주변의 힘에 굴하지 않고 저항했는데 이러한 모습은 유대인들의 존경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바리새인들은 유대민족의 정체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으며 율법에 관해 완벽하게 지키려 노력했고 구약 성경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연구하고 공부하며 엄청난 지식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해 날을 세웠던 것일까요? 그들은 신앙의 초심을 잃고 변질되고 타락해졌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회가 율법이 중심이 되고 제사와 절기가 중요해지자 이를 관장하는 종교 지도자들은 권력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종교자들에게 엄청난 부와 이득권이 따라왔는데 그들은 자신들의 종교적 직위를 악용하여 백성들의 돈을 뜯어냈는데 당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해석하는 일을 맡았기 때문에 판결을 불의하게 하여 뇌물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성전에서 봉사하는 과부들의 재산을 착취했고 다른 사람의 재산을 관리해주는 법적 대리인으로서 있으면서 횡령을 일삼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왜 이렇게까지 재물의 노예가 되고 변질된 것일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해 두 가지 상반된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먼저 부자에 대해 그 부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주어진 것으로 보면서 또한 한편으로는 나쁜 짓을 해 부자가 되었다고도 생각했습니다. 가난한 자에 대해서도 이를 하나님의 저주로 보는 동시에 청렴결백하고 경건한 사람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바리새인들은 부자나 가난한 자에 대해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개념의 조화를 갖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쳐지게, 치우쳐 있었는데 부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돈을 많이 소유하는 것이 외형적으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이라 보여질 수 있었고 그 돈을 통해 여러 일, 즉 성전세를 내거나 구제하는 등 여러 일들을 하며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다고 생각했으며 그러기에 부자는 천국 가기에 더 합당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십사 절의 내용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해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고 했을 때 그들이 비웃었다고 합니다. 왜 비웃었나요? 그들의 생각에는 돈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돈이 있으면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데 돈과 하나님이 어떻게 대적이 될 수 있는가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재물이 축복이며 곧 구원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을 예수님의 두 번째 비유를 통해 산산이 부셔놓으십니다. 본문 십구 절 이후에 보면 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한 부자가 살고 있었는데 이 사람은 언제나 항상 비싼 옷을 입고 매일 호화스럽게 살았다고 합니다. 한편 그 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는 한 가난한 사람이 누워 있었는데 몸에는 상처투성이었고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주린 배를 채우기를 원했습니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의 상처를 핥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둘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보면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가고 부자는 음부로 갔다고 합니다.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비유의 내용을 살펴보면 부자는 왜 음부의 고통을 당하고 나사로는 구원을 받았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오질 않습니다. 부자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음부의 고통에 떨어질 만큼의 잘못은 아닙니다. 남에게 해를 끼친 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부자는 왜 음부에 떨어졌을까요? 앞서 말한 대로 누가복음 십오 장 이후에 기록되어 있는 비유 이야기의 핵심은 구원입니다. 구원은 어떠한 노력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죠. 구원이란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가 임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 구원을 자신들의 행위로 얻는다고 믿었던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할 것이요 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러면 너희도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하라 라고 말씀하죠. 사실 아브라함이 행한 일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이 행한 선한 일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한 의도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여기 보면 너희 아비는 아브라함이 아니라 마귀라는 것으로, 마귀라고 말합니다. 마귀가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형식적으로는 율법을 잘 지키게 하고 선한 일을 하게 하며 구제하고 봉사하며 청빈한 삶을 살게 하고 그것으로 명성을 얻고 가치를 얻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돈을 사랑하게 만들어 부를 축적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어리석은 부자들은 이것들을 자기 의로 여기고 자신의 노력과 의와 명예로 구원에 이르려는 사람입니다. 바리새인에게 있어서 이 비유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구원의 틀이 깨어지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직 구원은 무엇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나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십니다. 바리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것은 우리의 그 어떤 노력도 아닌 오직 은혜인 것입니다. 부자는 자기 의로, 자기 명예로, 자기 땀으로 구원에 이르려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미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것도 없는 가장 연약하고 무능하고 부족한 나사로와 같은 삶 속에 구원이 임할 때 비로소 은혜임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태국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으로만 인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부족하고 연약할 때 우리를 먼저 찾으시고 붙잡아 주시고 또 포기하지 않는 이 예수님이 함께할 때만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형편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끄시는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든 힘을 내려놓고 오직 우리의 힘과 능력과 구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